우리의 근육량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급작스러운 근육 감소는 신체 기능 저하로 인한 낙상과 골절을 유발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서는 근감소가 사망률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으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정의하고 적극적인 관리를 권고 중이기도 합니다. 근감소증의 일 차 진단으로 자가 테스트가 가능한데요. 첫 번째로는 줄자로 종아리 둘레를 측정했을 때 남성은 삼십사 센티미터, 여성은 삼십삼 센티미터 미만인데 근감소증 자가 진단 설문지 점수가 사 점 이상이면 병원을 방문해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핑거링 테스트로 양손 엄지와 검지로 큰 원을 만들어 종아리의 가장 굵은 부분을 감싸보기만 하면 되는 테스트입니다. 핑거링 테스트의 경우 핑거링으로 종아리가 감싸지지 않는 그룹보다 핑거링이 딱 맞는 그룹의 근감소증 위험이 이 점 사 배 높았으며 핑거링이 종아리보다 큰 사람은 무려 육 점 육 배 더 근감소증일 확률이 높게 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십오 초 내 오 회 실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현재까지 치료제가 없는 상황으로 예방을 위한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예방책으로는 근력 강화 운동과 단백질 보충으로 근손실을 방지하고 근육 성장을 위한 영양요법이 있습니다. 근력 강화 운동은 처음에는 난이도가 낮은 밴드 운동을 추천드리는데요. 밴드를 빠르게 당기고 천천히 푸는 탄력 밴드 운동을 일 세트 십이 회 구성으로 삼 세트씩 주 삼 회 이상 실시하고 단백질 섭취는 근손실 방지를 위해서 하루 최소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그램, 근성장을 위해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하루 적당량을 골고루 섭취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많이 포함된 음식으로는 그림과 같이 있으며 근력 강화 운동 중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추가 추천 운동으로는 수영, 사이클링, 일립티컬 트레이너, 파워워킹, 요가와 필라테스 등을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운동 전에는 충분한 워밍업을 하시고 올바른 자세와 기술을 습득하신 후 개인의 건강 상태나 운동 능력에 따라 적합한 운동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부상을 방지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